나올지 두고 봐야겠습니다.
네. 자, 이제 경기가 시작되면서 지금 이제 시구자가 나오고 있군요. 오늘 시구는 여자 4인조 가수 시스타가 오늘 시구를 맡고 있습니다. 네. 4명의 자, 4인조 가수가 전부 나오고 있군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시구는 이제 보라양이 하고요.
네.
시타는 효린 양이 하는데 이 시스타 이 네 여가수분들이 아주 운동신경이 상당히 좋다고 그래요.
네, 그렇다 그러죠?
네.
<laughs>
지난 그 추석 특집 MBC 추석 특집 이 아이돌 스타 육상 선수권 대회에서 이 육상 부문에서 우승을 했던 이런 그 시스타 가수 시스타 4명의 시구와 이제 시타가 이어집니다.
네. 어,
오, 네.
시구도 잘했지만은 효린 양의 시타 스윙이 좋은데요.
그런데요. 네. 아, 그래요.
<laughs>
네. 시스타의 새로는 아닙니다만은 최근에 이제 인기 급부상하고 있는 그 4인조 여자 그룹 가수 그룹인데요. 최근에 이제 가십거리라는 노래가 히트를 하고 있습니다.